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네. 날 위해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네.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네. 날 위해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네. 그 사랑 찬양해. 그 사랑 찬양해. 날 위해 십자가 달리신 주의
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남기네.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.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.
주의
안녕하십니까. 저는 글로벌 비전 방글라데시 지부장의 책임을 맡고 있는 이중환 선교사입니다. 방글라데시는 1억 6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까닭에 늘 땅이 부족하고 또 양식이 부족하고 또 거기다가 또 때때로 자연재해와 재난이 많은 그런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중보와 또 부활의 신앙과 확신으로 소중한 헌금을 저희들을 위해서 보내주신다면 어려워서 제때 식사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가난한 아이들, 또 그 아이들의 학업까지 저희들이 돌보며 지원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더 나아가 방글라데시 복음화를 위해서 다시 한번 분연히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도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다시 한번 지속적인 그런 중보와 후원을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.
Tocar tu manto, Señor, lavar los pies de mi Dios, saber que mi